캠핑 갈 때 이런 박스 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이처하이크 캠핑 대용량 접이식 보관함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캠핑 박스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정용 침대 옆 테이블이나 야외 여행 피크닉에도 활용할 수 있답니다. PP 소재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견고하고 25리터부터 50리터까지 다양한 용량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물건을 엎기에 편리한 이중문 디자인과 저장 시 70% 볼륨 감소가 가능한 특징이 있어요. 또한 브라켓을 이용해 다양한 다이 배열이 가능하고 30kg까지의 높은 하중을 지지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캠핑용품이나 다양한 물건을 수납하기에 정말 편리하답니다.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라이피스트의 대형 55리터 트래블 카고박스입니다. 이 제품은 캠핑 보관함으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트렁크 정리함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국내산으로 안정적인 품질을 자랑하며 튼튼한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서 뚜렷한 특징을 가지고 있답니다. 또한 가격 대비로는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캠핑용품이나 일상적인 물품을 보관하기에 최적인 아이템이에요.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나 수납 공간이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여행이나 캠핑을 더욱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라이피스트의 휴대용 트래블 아이스박스, 쿨러박스입니다. 이 제품은 캠핑이나 피크닉, 낚시 등 야외활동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35리터의 크기로 여유있게 식품과 음료를 보관할 수 있어요. 라이피스트 브랜드의 제품이라서 품질과 내구성은 믿을 만하죠. 국내산으로 제작되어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어요. 자동차에도 편리하게 넣을 수 있어서 여행이나 나들이 때 더욱 유용하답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